내신 시험이 좀 어려운 학교들을 선택하는 게 공부를 하는 자세가 되어 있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저는 바람 그 좀 유리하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선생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는 일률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거는 전략이 좀 필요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데, 예를 들자면 교과 전형 위주로 준비를 한다.
네네.
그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저기 원점수가 좀 낮고 평균도 좀 낮은 곳, 그러니까 지금 이 경우에는 예컨대 제이 고등학교 같은 경우를 선택하면 내신 따기가 좀 쉬운 것도 맞고, 그 학교 알림이에 보면 전문대 진학률이라는 게 나오는데 전문대 진학률이 십 퍼센트짜리 학교도 있고 일부 자사고는 일 퍼센트도 나와요.
네. 네네. 네. 네. 네.
근데 삼십 퍼센트짜리 학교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들인 노력에 비해서 내신 받기 쉬운 학교는 전문대 진학률이 높고 그래서 평균이 낮은 곳인데 그건 교과 전형에 유리해요.
네. 네. 네.
근데 그러니까 엄마가 결정한 문제 아니고 아이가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지가 되게 중요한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요.
네. 음.
책상 정리를 잘해요.
네.
그리고 그런 게 정리가 안 되어 있으면 신경이 쓰여요. 옷을 입을 때 옷 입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음.
요러면 교과 내신 쪽에 되게 잘 맞는다는 얘기예요. 소위 말해서 연연하고 있는 거거든요.
왜, 왜 그렇죠?
자기가 신경 쓰는 게 많거든요.
아, 네.
사소한 일에 신경을 많이 쓰는 꼼꼼한 성격이라면 원점수가 낮은 곳에 가서 내신을 많이 받아서 교과를 하는 게 더 맞다는 얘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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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종합은 비전을 가진 사람이어야 돼요.
네. 음.
비전을 갖는 사람들은 뭐냐 하면 일종의 대범한 사람이라는 뜻인 거예요.
네. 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는 회장이고 누구는 서기냐라고 하는데, 뭐 서기도 이게 secretary니까 비서관이니까 그것도 결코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 참모라고 요새 안 부르고 씨에프오라고 부르잖아요.
네. 네.
씨에프오적인 성향이 있다면 교과가 맞는 거고, 씨이오적 성향이 많다면 학종이 맞는 거라고요.
음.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가 나오는 것은 어떠냐 하면 꼼꼼한 실수 때문에 점수가 안 나온 일이 안 생겨서 편해요.
네. 네. 음.
공부를 하면 되는 거고, 쉬운 문제가 나오는 곳은 꼼꼼함이 있어야 되니까 먼지를 보면 닦고 가야 되거든요.
네.
그게 맞으면 교과 전형으로 하는 학교 낮은 거 가야 되는데, 문제는 엄마는 객관적이지가 않아서 일률적으로 극단적으로 하면 대범한 아이한테 공부 안 하는 학교를 보내고 꼼꼼한 아이한테 공부가 어려운 학교를 보내면 이 꼼꼼한 아이는 공부가 어려운 학교에 가면 주눅이 든다고요. 그 다음에 노심초사를 한다고요. 자기 실력 발휘 못하고, 대범한 학교는 덤벙덤벙 하는데 덤벙덤벙해도 실적이 잘 나오니까 편하게 공부를 안 해버리는 수가 있다고.
네.
친구들하고 축구하고 있다고.
음.
그러니까 그 아이 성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고, 그걸 이제 뭐 규범, 완벽, 만족, 탐구 이런 식의 학습유형 검사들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네.
엠비티아이 검사 같은 것들.
네.
뭐 그런 걸 통해서 이 아이는 대장 스타일이에요.
네. 음.
그럼 어려운 데 가도 자기가 이겨내요.
근데 이 아이는 하여간 사소한 상처에 충격받으면 모든 걸 다 손을 놓고 있어요. 그러면 점수가 낮은 데 가는 게 더 유리하죠.
음, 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